충분과 추분 기억하시죠? 네. 사지와 동지는 극을 달리는 거고, 충분과 추분은 중심과 중화입니다. 세상은 결국엔 누가 통치합니까? 중화를 이룬 사람이, 중용을 이룬 사람이 통치를 합니다. 그래서 지금 엊그제 우리는 9월 23일, 22일인가요? 3일인가? 예, 22일 추분을 지나고 이제 본격적으로 2020년 가을의 시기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축인 미친 사오미 신유술해 할게 이번이 유락에서 닭을 의미하는 달이 지금입니다. 닭을 의미하는 것은 옛날 전통적으로 이 닭은 벼슬을 통해서 우리의 명예와 권력을 상징하기도 하고, 그래서 어떤 조직이든 작은 조직이든 가정이든 어떤 명예, 권력, 벼슬 같은 걸 상징하기도 하고, 또한 하루에 하나씩 농가에서 알을 낳아줌으로써 결실을 맛보는 상징이 되어 있습니다. 닭은 가장 중요한 의미는 결실인 거예요. 그래서 바로 2020년의 결실을 의미하는 결실이 본격적으로 맺어지기 시작한 시기가 추분 지난 양력 9월 후반부입니다. 바로 오늘 우리는 중요한 답사를 진행합니다. 풍수나들이. 코로나로 갇혔던 이런 가슴도 한번 쭉 풀어주고, 이제까지 뭉쳐있던 어떤 애매한 사적인 기운도 한번 풀어버리고.